여기는 한남동, 예, 뒷골목이에요. 어, 대사관 많은 뒷골목. 전 남산 갈 때 어, 차 없는 길로, 예, 가거든요. 거의 그냥 차 안 부딪히려고, 어, 골목길로만 다니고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진짜 살기 딱 좋은 동네입니다. 진짜로 안전하고 조용하죠. 아, 이게 순천향병원에서 쭉 이태원으로 올라오는 그 도로예요. 예. 아, 예전에 여기 생차로 올라가면 막 쎄 빠졌는데 그냥 이바이크로 올라가면 땀도 안 나, 땀도 안 나. 그냥 시원함만 있어요. 시원함만. 시원한 바람만 있어요. 아직도 생차를 고집하고 계신 많은 다운힐러 분들 얼른 넘어오세요. 예. <laughs> 빠르면 빠를수록 후회가 짧아집니다. 아, 이태원 제일기획 올라왔습니다. 왼쪽 이 건물이 제일기획이에요. 여기서 아, 구찌 매장 새로 생겼고요. 저거 생긴 지 몇 달 안 됐어요. 옛날에 여기 팔십팔 년도에 어, 팔라디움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나이트클럽 있던 자리인데 구찌가 들어왔네요. <laughs> 예. 어, 메이드 문 열었네요. 예. 저것도 메이드도 어, 클럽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한 삼 년 동안 문 닫았었어요. 근데 아, 지금 오늘 문 연 거 처음 봤습니다. 야, 오늘도 이태원은 뭐 오늘, 아, 오늘 불금이네요. 금요일. 어쩐지 뭔 차가 이렇게 많나 했더니 그냥 이게 이제 이태원, 왼쪽이 이태원, 예, 그 소방서, 예, 그 이태원 소방서 만남의 광장이죠. 예. 야, 살아있다, 살아있어. 어. 자, 남산 가기 전에 한번 해밀턴 뒷골목 한번 순, 순찰하고 남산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아마 난리 났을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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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대로변이 이 정도면, 아유, 여기 해밀턴 뒷골목은 전쟁터, 전쟁터. 이거 봐라, 봐라, 봐라. 이거 봐요, 봐, 봐. 야, 참. 전쟁터네, 전쟁터. 으아, 사람 봐. 이태원의 밤은 딴 세상입니다. 딴 세상. 진짜 완전 딴 세상이에요. 낮에만 돌아다니시는 다니시는 분들은 어, 이태원 뒷골목이 이럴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하죠. 우리 멋진 언니들.
야, 이거 너무 복잡한데요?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야, 이태원이 살아났네, 살아났어. 아, 안 되겠어요. 사람 너무 많아. 나가야 될 것 같아. 조용할 때 다시 오겠습니다. 아니, 살아났네. 오케이. 어, 안 되겠어요. 사람 너무 많아. 그냥 남산 올라가겠습니다. 아, 아, 여기 와이키키도 오픈했네요. 공사 열심히 하더니 오픈했네. 네. 아이고, 펌킨도 아, 아직 웨이팅은 없습니다. 펌킨. <laughs> 저기도 한 열한 시 넘으면은 새벽 두 시까지 아마 웨이팅 할 겁니다. 야, 이거 봐요. 인도에 사람 봐요, 사람. 야, 우리 언니들 그냥 보기만 해도 좋네, 그냥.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너야, 그냥 너야.
무신사가 새로 들어왔어요. 옛날에 이 자리가 뭔 자리였더라. 아무튼, 예, 근데 무신사가 건물을 진 것 같아요. 여기 뭐 아니면 통, 통으로 임대를 했는지, 어, 멋지게 잘 지어놨어요. 자, 자, 하얏트 호텔로 올라왔습니다. 예, 오른쪽에 하얏트 호텔 보이죠? 그랜드 하얏트. 여기 올라, 올라오니까 조용해졌네요. 아, 가끔 사람 많은 것도 좋은데, 아, 이제 나이 먹어서 그런지 조용한 게 더 좋네요. 하얏트 호텔에서 저쪽 장충고개 쪽으로, 예, 다운, 네, 칠 겁니다. 예, 도로로, 예, 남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이렇게 돌아서, 예, 여기 남, 남산 순환도로요. 예. 로드로, 로드로 달려도 기가 막히죠, 이 코스는. 예. 아, 좋네요. 시원하네요, 시원해. 이 바이크가, 예. 아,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 속도가 있어갖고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 예, 오십 킬로미터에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오십일 킬로미터에 왔다 갔다 하는데 목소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예. 아, 이, 이 바이크가 모, 모터 쪽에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이 다운 칠 때 안정적입니다. 예. 뭐, 뭐 불안함이 없어. 로드는 한 여기서 한 육십만 밟아도 막 휘청휘청 하거든요. 예, 불안하거든요. 근데 이 바이크는 그냥 느낌이 그 탱크, 예, 탱크 느낌이에요. 탱크. 자, 그래서 이제 남산 쪽으로 갑니다. 예. 아, 너무 좋아, 이 바이크.
에, 장충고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로드 타시는 분 계시네요. 남산 진입합니다. 국립극장이죠? 네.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남산 uphill입니다. 아, 시원하다. 조용하죠? 풀냄새가 너무 좋아요. 차가 아마 남산 이 공원에 차가 못 들어온 지 한 몇 년 됐어요. 꽤 됐죠? 그래갖고 매연도 없고 서울 도심인데 굉장히 공기가 좋습니다. 아, 밤에는 뭐 최고죠, 최고. 아, 풀냄새 너무 좋아요. 로, 로드 타는 분들 간간히 보이네요. 아, 좋다. 남산입니다. 다 올라왔어요. 이바이크잖아. 아, 이바이크. 아, 방금 사이클 타신 분, 오, 선수 같아요. 와, 이십칠로 달리는데 그걸 따라오시네. 여기가 남산 정상입니다. 뭐 항상 뭐 매일 남산 올려갖고 다들 알고 계시죠? 아, 아, 여기가 남산입니다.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직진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자전거 출입 금지예요, 저기는. 네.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그 팬더 있어요. 팬더. 팬더 사진 찍는 데가 이 오른쪽입니다. 네. 후. 아, 좋다. 여기 이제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너무 좋죠. 네. 이바이크잖아. 아, 이바이크잖아요, 이바이크. 아, 시원하다. 아, 요즘은 진짜 이렇게 남산 한 바퀴 타는 낙으로 삽니다. 낙으로 살아, 진짜. 아, 최고야. 기분 최고. 아, 아우, 시원하다. 이바이크잖아, 이바이크. 예, 이바이크잖아. 네.
다운길이 좋죠. 예, 이거 저거 린 아웃 연습하기 아주 좋습니다. 이 바이크 갖고 계신 분들 오셔갖고 여기서 다운 칠 때, 아, 사람 없을 때, 어, 사람 없을 때 린 아웃 연습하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연습하기. 린 아웃. 예? 아우, 아우, 좋아. <laughs> 예. 자, 또 린 아웃 이번에 왼쪽으로. 예. 오른쪽. 예. 아, 정말 상쾌하네요. 아, 이제 다 왔습니다. 다 내려왔어요. 예. 여기가 이제 안중근 어, 의사 기념관 있는데요. 남산 도서관 있고, 예. 오른쪽으로 가면 안중근 의사 기념관, 정면에는 이제 남산 도서관. 여기가 이제 다운 끝나는 지점입니다. 아, 오늘도 사람 많네요, 로드들. 예. <laughs> 예. 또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해방촌, 예. 그 신흥시장 있죠. 그 백종원 골목식당 했던 신흥시장이 여기에요. 예. 저 직진하면은 오른쪽에 그 식당이 나와요. 근데 지금은 뭐 그때 방송했을 때보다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냥. 예. 그 방송은 딱 삼 개월 가는 것 같아요. 삼 개월. 쭉 내려오면은 여기가 이제 해방촌, 예, 그 거리입니다. 여기는 이제 언덕이라서 가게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되게 유명한 집들 몇 개 있어요, 여기도요. 하도 빨빨거리고 싸돌아다녀갖고 <laughs> 그래도 이태원 쪽, 용산구 쪽은 제가 정보를 좀 많이 압니다. <laughs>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왼쪽에 아, 버거집, 수제버거집 하나 유명한 거. 어, 어, 요거, 어, 노, 노 스트레스, 노 스트레스 버거. 예, 이거 유명한 집이에요. 지금 뭐 영업 끝났네요. 다 팔렸나 보네. 어, 저 집 유명하고, 어, 다른 데는 뭐 밑에 내려가면 이제 쫙 이제 먹거리예요. 예, 이제 평지거든요. 저기 이제 미군 부대까지 다 먹거리. 여기도 사람 많네. 아, 따 여기도 사람 많네. 어. 네. 불금은 불금입니다. <laughs> 아유, 우리 아이, 아유, 이쁘네. 그냥 다 그냥 연예인이야. 전부 다 그냥 연예인 같아요, 그냥.
마스크가 다 이쁘게 나타나는.
아, 우리 집사람 처음 만났을 때 구십이 년도에 처음 만났을 때 여기서 같이 살았어요. 이 동네에서요. <laughs> 그래서 여기 오면은 막 처음 고생했을 때 기억이 좀 많아요. 옛날에 여기 삼십 년 전에 처음 살 때는 이렇게, 이렇게 번화가 아니었고 그냥 조용한 골목길이었거든요. 예. 근데 완전히 그냥 주택가가 번화가가 돼버렸어요. 이렇게 변할 줄이야. 아, 진짜. 아, 제가 동원, 동원 양식집. 저 삼십 년 전에도 있던 집인데, 와. 저 집에서 집사람이랑 포크 찹 많이 먹었는데요. 우리 때는 스테이크가 아니라 포크 찹이었거든, 포크 찹. <laughs> 에.